아, 누가 만들었어 이 게임. 주소 불러 빨리. 아우. 써있네 저기 오른쪽 아래. 이천십사 년 스캇 카우턴 카우슨. 돈 많이 벌었겠지? 좋겠다. 게임 잘 만들어서. 이렇게 사 일차에서 못 깨고 있는 유저도 있는데 니네들은 참 다리 뻗고 자게 있구나. 거지 같은 놈들. 나이! 시작부터. 벌룬? 옛날 토끼? 벌룬? 오케이. 늑대. 하... 아우 손가락 아파. 한 시간 삼십 분째 하고 있는데 하루를 못 깨고 있네요. 아니지. 우리 참 저거 했잖아. 삼 일차 했구나 오늘. 이 두 번째구나. 삼, 사 일차에 사 일차를 못 깨고 있네. 돌아가라. Hello가 나왔네. Hello가 나온 건 이미 벌룬이 움직인 상황. 요거 깨면은 야 오늘 이틀 깨는 거야. 잘하는 거지. 요거 안 깨져서 그렇지 지금. 감어. 뭘 또 깨부수고 있니 친구야. 정면 늑대. 맹글. 세 번 숨쉬고. 왔습니다. 벌룬이 왔어요. 안 왔단 말이야? 맹글. 정면 늑대. 보고. 감고. 얘가 올 때가 됐는데? 어어. Hi가 나왔어. Hi가. 애들 왜 이렇게 빨라 이번엔? 아까보다 빠르네? 오르골. 시간 있다. 오르골. 좀 더. 왔다. 안 왔어? 감어. 더 시간 돼. 맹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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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숨 세 번. 다같이 숨 고르기. 엄마가 본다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돌아가고. 없고요. 정면 늑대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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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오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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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문제는 치카. 갑자기 또 치카가 순간이동하면 또 그걸 못 막습니다. 저도. 그거는 퀵실버가 와도 못 막아. 왔다 왔다 왔다. 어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손가락 감고. 손가락을 감아? 오르골을 감고요. 정면 보고 좌우측. 왔다. 웃었어 웃었어 웃었어. 그놈이 웃었어. 아직 안 왔네? Hello 안돼. Hello. Balloon Boy. 정면 늑대 아니고요. 십일 번 카메라 와인드업 감아주고 정면 보고 왼쪽 오른쪽 문제없고요. 오른쪽 왼쪽 Balloon Boy 정면 늑대. 늑대만 왔어라. 늑대만 늑대만 맹글 세 번 쉽니다.
마스크 벗은 적 없습니다. 한 번도. 마스크는 쓰고 있으면 무서워서라도 쓰고 있어요, 무조건. 야, 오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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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 아씨, 오르골, 오르골. 느낌이 안 좋은데? 아... 단 한 번도 마스크를 벗은 적 없습니다, 여러분들. 겁먹지 마세요. 애들이 나타났을 땐 무서워서 내가 마스크 못 벗어. 이미 소리가 바뀌었어요, 오르골이. 아, 내가 늦은 거지. 사 일차. 사 일차. 아, 손가락 아파. 누가 대신 플래시 좀 눌러봐. 아우, 힘들어. 원격으로 됐으면 좋겠다, 플래시 좀. 맹글? 옛날 토끼? 감아주고요. 이 비춰주면 애들이 좀 천천히 오지 않나요? 구, 벌써? 무한하게? 네, 그런 말을 했는데? 감아주고요. 정면 늑대입니다. 한번 좀 다 감아주고, 정면 늑대 비춰주고, 다시 가서 팔 번 카메라 비춰주고, 십일 번 카메라 다시 한번 감아주고, 맹글이가 아마 칠 번 카메라? 아닙니다. 십 번 카메라? 십 번에 있네요, 아직. 자, 벌룬보이는 아직 안 왔습니다. 벌룬보이 없고요. 십 번 정면, 십일 번 와인드업. Hello 왔습니다. 오 번 카메라 안 보이고, 정면 안 보이고요. 여기 왼쪽 없고요. 오른쪽 아래도 없고요. 정면 없고요. 십일 번 카메라 다시 한번 감아주고, 구, 팔 번 카메라 가서 토끼를 보고요. 토끼가 없으니까 토끼가 없, 있습니다. 맹글은 아마도 칠 번 카메라, 역시 칠 번 카메라, 십일 번 카메라 와인드업. 오 번 카메라 가서 벌룬보이 확인하고 안 보이니까 왼쪽 아래 확인하고, 없으니까 오른쪽 아래, 그 다음에 오른쪽 캡 없고요. 정면 가서 없고, 십일 번 뮤직 박스 정면 늑대 얻었고요. 팔 번에 토끼가 그대로 정면 늑대, 왼쪽 아래 없고, 맹글같이 스물세 번 돌아갔어. 돌아갔어. 돌아갔고요. 늑대 남았고 왼쪽 아래 없고요. 돌아가서 와인드업 다시 한번 오른쪽 아래 오른쪽 없고요. 다시 한번 십일 번 와인드업 정면 늑대 왼쪽 아래 없고요. 십일 번 와인드업. 자, 없고요. 왼쪽 아래 없고요. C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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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래 정면 정면 모았어. 정면 모았어. 정면 뭐야? 없습니다. 감아주고요. 에리슨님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치카가 무서워서 치카 치카가 없어. Hi hi 육 번 오 번 오 번에 오 번에 벌룬보이 우측 하단 육 번 없고 오 번에만 있고, 다시 한번 십일 번 돌아가서 와인드업 팔 번에 토끼가 아직 안 움직였고 감아주고 칠 번에 맹글 없고요. 십일 번 다시 Y! 지금이다.
숨고 정면 늑대 없고. 이 게임 내용이요? 내용 없습니다. 살아남는 거예요. 아르바이트 중에 귀신들이 이렇게 막, 귀신이라고 해야 되나? 인형들이 날 못살게 굴려고 그 안에 야간, 야간 방어 작전에 돌입하는 겁니다. 마치 군대와 같죠. 국지, 국지 도발에 방어하는 그런 군대와 독, 동일하지. 정면을 잘 살피고 조명지대 깔고 십일 번에다가 와인드업 오르골 감고. 뭔 알바가 군인이야 이건. 벙커를 세 개나 방어해야 돼. 퇴근하면 되잖아. 퇴근을 멍청아. 토끼는? 토끼 그대로. 어, 운이 좋습니다. 토끼가 아직까지 안 움직였습니다. 그 말은 토끼가 아직 안 움직인 건 갑자기 소환된 확률이 커지죠. 맹글이 지금 오른쪽에 있고요. 왼쪽에는 벌룬보이였고 맹글이 있고요. 와인더 미리 많이 해놓고 많이 해놓고 정면 돌아와서 정면 보고 왔습니다. 토끼입니다. 토끼 백 퍼센트 토끼입니다. 토끼랑 늑대입니다. 토끼랑 늑대. 토끼 없고요. 늑대만 있고요. 맹글이 없습니다. 맹글 없으면 숨어. 됐어. 갔다. 갔고요. 맹글어 갔고요. 벌룬보이 없겠죠? 여기 아니네요. 오 번 카메라 안 보입니다. 십일 번 가서 와인드업. 오전하시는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정면 없고요. 왼쪽. 어? Hello 왔습니다. Hello 왔습니다. 벌룬보이가 정면에 없습니다. 십일 번 가서 와인드업 미리 해놓고 여기서 돌아갔을 때 지금 토끼가 올 것 같은 상황? 토끼 안 보입니다. 다음 hello 때 <laughs> 내가 열심히 해봤자 소용이 없어. 이 세상 열심히 살면 뭐한다. 이, 이런. <laughs> 하... 썼어요. 썼어. 쓴 거야. 보자마자 쓴 거예요. 아주 보자마자 썼어. 뭐 얼마나 더 보자마자 씁니까? 빛의 속도로 써도 저거보단 빠를 수 없을걸? 감어. 그러니까 카메라, 카메라 내리는 순간 이렇게 쓴 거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이 올 걸 알고 쓰는 게 아니잖아. 본 거 쓴 거니, 보고 쓰니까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지. 왔다. 정면 왔고요. 치지직 나 소리 나면 쓰라고? 치지직 소리가 났나? 이럴 때? 이거 맹글이고 안 보여. 감아줘. 치지직 쓰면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굉장히 빠른데? 하지만 또 이게 또 마음이 가는 대로 그렇게 되면은 그게 또 게임이겠습니까? 생각대로 움직이면 우리 모두가 페이커가 될 수 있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랬으면 난 진작에 임요환했지. 진작에 프로게이머 데뷔했겠지. 아이고, 오셨군요. 돌아가세요.
아이고, 안 가셨어. 아이, 다 엉덩이가 엄청 무겁네. 안 가네. 나 바빠. 가야 돼. 아이, 몰라. 가야 돼. 가, 임마. 형 바빠. 갔다. 갔어라. 갔어야 돼. 이렇게 뻔히 있는데 오진 않겠지? 야, 갔어야지. 왜 안 가? 갔어라, 갔어라, 갔어라. 토끼만 남는 거 아니야? 아이, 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오매불만 기다리나 아주 그냥 망부석 되겠어. Hi 왔습니다. Hi. 지금 아, 이거 일부러 지금은 의도하고 생각한 거야? 아이, 무서워서 이거 뭐 하겠나? 와인드업 하겠나 이거? 쟤 안 가니 이제? 아니 세상 인형탈 주고 알바시키는 게 어딨어 새벽에. 이렇게 위험한데. <laughs> 북한군보다 더 무서워 쟤네가. 언제 이렇게 몰래 오는 거야? 발, 소리도 없이. 간첩도 저거보단 시끄럽겠다. 안 갑니다. 안 가요. 친구들이 안 가요. 놀고 싶어가지고. 벌룬보이도 왔어. <laughs> 안 가, 안 가. 아, 좀 가, 이씨. 가라, 가라. 좀 가라. 형 힘들다. 계속 쓰고 있어야지. 네 시까지 가. 다섯 시까지 가지 않았나? 어휴, 갔다. 오케이. 늑대. 왔다. 야, 오르골 해야 돼. 오르골 해야 돼. 오르골 해야 돼. 오르골 해야 돼. 아, 이거 오르골 해야 되는데, 오르골. 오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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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 오르골 해야 되는데. 아, 오르골 나한테 갖고 와서 하면 되잖아. 왜 거, 거기서 해야 돼? 순간 이렇게 멍 맞은 것 같은 느낌. 한 시간 사십오 분째 사 일차에서, 아니군요. 삼 일차에서 사 일차까지 넘, 하루밖에 안, 못 넘었네요. 엄마가 본다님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애들이 안 보여. 하... 삼 일차는 금방 깼죠. 어, 삼 일차는 깼지. 벌룬. 옛날. 와라.
갔지? 자, 가모 맹글 너 있는 거 봤다. 옛날 토끼. 어? 십 번 맹글 벌룬보이 없고요. 벌룬보이가 안 보입니다. Hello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벌룬보이는 안 온 상태. 좌우측 문제없고 와인드업 한번 해주고 정면에 늑대 왔습니다. 와인드업 좀 더 해주고 hi가 나왔어요. 맹글이 왔습니다. 돌아갔어야 돼. 아직 있어? 아이씨, 왜 아직 있어 니. 바빠 형, 가야돼. 늑대 보내고 벌룬은 여기 안 왔습니다 아직. 와인드업 하고 정면 늑대 안 왔고 안 왔고요. 맹글 벌룬 십일 번. 어이, 저 하얗게 꽉 차면은 이렇게 마음이 놓여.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야. 이 십일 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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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칠 번에 맹글 없, 없습니다. 십일 번 가서 십일 번 꽉 채우고 십 번에 맹글 없습니다. 맹글이 안 보인다. Hello가 나왔습니다. 오 번에 벌룬 맹글 안 보이고요. Hello 한 번 더 나오면 왼쪽 하단. 자, 지금 와 얘들아. 지금 와라. 지금 시간이 있을 때 와. 형이랑 놀고 싶으면 지금 와. 왔다. 뾰로롱 흥치뿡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가셨군요. 안녕히 가세요. 정면 늑대 갖고 맹글이 온 것 같은 느낌. 맹글 없고요. 보냈고요. 정면 늑대 아직 있죠. 십일 번 가서 와인드업. 맹글이가 올 때가 됐는데 오케이, 맹글 정면 늑대 와인드업 미리 많이 해놓죠. 올 겁니다. 맹글이가. 맹글이 느낌이 옵니다. 맹글 아직 있고요. 여기 안 왔고 에이에프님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됐고요. 정면 늑대 정면 토끼인가? 아직 안 왔고 맹글 안 내렸고 맹글 아직 육 번에서 짱 박혀있고 십일 번 가서 와인드업 해주고 정면 늑대 정면 늑대 정면 토끼 갔어라. 그렇지. 갔고요. 맹글 아직 육 번. 헐키 헐키 헐키. 나 가야 되는데 오르골 해야 되는데 오르골.
오르골, 오르골. 오 번 벌룬보이였고. 야! 안돼, 안돼. 아직 안돼. 형 아직 안돼. 죽을 때 안됐어. 맹글만 있습니다. 시간을 좀 끌어주고 끌어주고 정면에 없고 왼쪽 오른쪽. 치카 왔다. 치카 왔다. 치카 왔다. 갔어야 되는데. 오르골이 이제 또 울릴 텐데. 오르골이 올 때가 됐는데. 어! 어! 어, 씨. 곰탱이 아저씨. 바로 썼어. 진짜 바로 썼어. 누가 봐도 바로 썼습니다. 이번엔. 그래서 그런지 안 잡혔네요. 바로 썼네요. 이번에도 바로 썼습니다. 분명히 바로 썼습니다. 전. 저 이빨이 보이죠? 굉장히 바로 쓴 느낌. 세상에나 두 번을 겪었습니다. 아! 윈도우 버튼 뭐야? <laughs> 놀랬어. 아, 예상했어. 늑대 걸 줄 알았어. 정면에 내가 후레쉬 안 비칠 때부터 불안했어. 비쳤어야 돼. 하, 정면 늑대를 내가 느꼈는데. Get ready. 하, 아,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번에. 어, 느낌이 좋았어요. 아, 뭔데 니네. 늑대가 튀어나오겠지 이러다가. 세 시부터 저런 거 나와요? 세 시? 세 시? 뭐야 이거. 바뀌었네? 아, 이번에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두 번이나 막아서. 근데 너무 많이 왔어 애들이. 오르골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아, 진짜 오르골 진짜 어렵다. 뭐야, 바뀌었어. 튀어나온다. 뿅! 너네들의 패턴은 너무 뻔하다. 익숙해. 크리스탈 오, 삼일오사님, 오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두 시 이십이 분 전입니까? 반갑습니다. 맹글이가 왔습니다. 아, 저게 폭시 스토, 아, 애들마다 스토리가 다르구나. 그 말이구나, 저게.
근데 이해를 못하겠는데? 저것만 봐선? 가고요. 아, 방금 저거 폭시만 막았으면 아주 간단하게 막는 씬이었는데. 벌룬이가 움직인 것 같은데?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감아주고요. 뭐 또 때려 부수는 소리 난다? 왔다. 가라. 야이씨. 나 오르골 해야 돼. 빨리 가. 있어도 갈 거야 이제. 오케이. 설마 온 건 아니겠지? 오케이. 좋았어. 하지만 한 시밖에 안 됐어요. 좋아하긴 이른 시간입니다. 뭐 깨부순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칠 번인가? 깨부술려면 뭐 소리가 나야 될 거냐? 뭘. 나 오르골 정면 없고 잘 됐다. 지금밖에 없어 기회가. 맹그리는 라이트 안 해도 돼요. 근데 뭐 왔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누르는 거야. 습관적으로 여러 번 누르는 건 이제 습관이고. 늑대 안 왔고요. 왼쪽, 오른쪽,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 맹글, 정면. 맹글이가 어? 아닙니다. Hi, hi. 감아주고 좀. 온다. 온다, 온다. 정면 늑대 봤고요. 정면 늑대 봤습니다. 감아주고 맹글, 정면 늑대, 아래 없고, 어, 아래 없고, 오 번, 오 번 벌룬, 육 번의 맹글. 와인드업 좀 해주고 소리 나면 왔다. 왔어, 왔어. 볼 필요도 없어. 왔어. 소리로 알 수 있죠. 갔고요. 맹글 갔고요. 십일 번 감아주고 정면 늑대 아직 안 왔습니다. 정면 늑대 왔습니다. 맹글 왔네요. 와인드업 마저 해주고 돌아가서 감, 숨고. 아, 벌룬이 웃을 때마다 애들이 와요? 그래? 어차피 내가 그걸 못 웃게 할 순 없잖아? 그럼 이제 대비만 하면 되겠네? 에이에프님 리아입니다. 어서오세요. 나 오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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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르골.
치카, 치카 봤어요. 치카 왔습니다. 이제 숨을 준비 해야겠죠? 오르골 감아놓고 이번에 치카가 올 것 같으니까 짠짠! 아니고 육 번에 육 번에 치카 있습니다. 육 번에 치카 오르골 감아놓고 이번에 한 번 더 핫! 핫! 안 오고, 야, 육 번에 치카가 여전히 있고요. 토끼도 이제 올 것 같은 상황. 오 번 없고요. 정면 늑대. 벌룬이가 웃은 거 보니까 애들이 온단 소리. 오르골 좀 더 감아놓고 이 번이다. 핫! 핫! 아니구나. 안 왔네. 네, 우, 제가 웃을 때마다 애들이 온다 했죠. 감아놓고 핫! 핫! 안 옵니다. 지금 근데 환풍구 소리가, 그래, 네가 올 때가 됐어. 올 것 같았어. 올 것 같았어. 정면 토끼. 오르골 한번 감아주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아직 오르골 안 감았어요. 감아야 됩니다. 핫! 핫! 아닙니다. 늑대 토끼였고요. 환풍구 확인해봐야겠죠? 맹글이가 옵니다. 여긴 토끼? 토끼 옵니다. 토끼. 맹글도 올 수, 올 수 있고요. 됐나? 아, 왠지 불안한데? 느낌이? 아이씨. 아, 왜 안 깨지냐. 힘들다, 야. 형 힘들어. 이 뭐 하는 거니, 두 시간째. 미니게임 하다가 날 새겠네. 아, 왜 안 깨지지? 아, 이렇게 힘든 게임인가, 이게? 알아도 못 깨겠네, 알아도 못 깨. 가자. 가자, 가자. 따라가지 말고 다른 곳 찾아. 아, 쟤 따라가지 말고, 어, 다음에 나오면 그렇게 해봅시다. 그 생각은 아예 안 해봤네요. 당연히 쟤를 따라간다고만 생각을 했어. 굳이 걔를 따라갈 필요가 없는데. 벌룬? 맹글? 토끼? 정면 늑대?
아, 이거 왜 써? 아, 다른 쪽 가면 또 애들을 구할 수 있어요. 오케이, 참고하겠습니다. 맹글이다. 맹글 왔고, 토끼 움직였습니다. 토끼 움직였고, 그럼 칠 번 있겠죠? 칠 번 있고요. 벌룬은? 벌룬 아직 제자리. 늑대 있고요. 십일 번 가서 맹글 확인해주고 감아놓고, 자, 칠 번에 토끼 확인하고, 십일 번 가서 맹글 확인하고 감아주고, 정면 토끼 늑대 안하고 감아주고, 벌룬 한번. 벌룬이 있는 것 같아요. 잠깐 잠깐 살짝 보인 것 같습니다. 간판이 다시 한번 벌룬이 간판이 있죠? 아직 있고요. 칠 번에 토끼, 십일 번에 맹글이, 맹글이 없어졌다. 맹글이 칠 번에 있다. 아닙네요. 자, 와라 와라 늑대요. 늑대 같은 놈. 맹글이가 방금 칠 번에 있었죠? 토끼랑 같이 있습니다. 와인더 육 번 아니고 정면 늑대 안 갔고, 칠 번 가서 불 비춰주고 확인해주고, 와인더 다시 칠 번 가서 불 비춰주고, 정면 늑대 십일 번 가서 와인더 칠 번 정면 늑대 확인해주고, 안 갑니다. 늑대가. 감아주고요. 벌룬보이 한번 봐주죠. 십 번 가서 벌룬보이 안 보입니다. 정면 늑대 갔고요. 십일 번 감아주고 다시 한번 정면 늑대, 정면 늑대. 아이고 맹글. 아이 온다. 갔어라. 갔으면 좋겠는데. 늑대가 왔나? 오케이, 늑대. 칠 번 와인더. 별 문제는 없습니다. 마일드 블랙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왼쪽 오른쪽 라이트 한번. 오 번 육 번, 육 번의 맹글. 정면에 토끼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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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온 것 같은데? 없습니다. 환풍구 소리 나면은 육 번 와인더, 육 번 맹글. 정면 없고 아래 없고 아래 없고요. 와인더 십일 번 뮤직 박스 맹글. 정면 늑대 안 왔고 왼쪽 아래 없고 왼쪽 캠 육 번 없습니다. 맹글 정면 왼쪽 아래 없고 칠 번 토끼 아직 있고 감아주고요. 정면 늑대 아직 안 왔습니다. 맹글 안 움직였고 맹글 움직인다. 핫! 갔어. 아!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빨리 죽여. 빨리 죽여 그냥. 아, 어떻게 막고 있었잖아. 어떻게 왔어. 날 죽여라. 네, 끝났죠. 같이 왔네요. 뭐 끝났죠 이미. 아니, 잘 확인했는데 언제 올라갔대? 고통받는다.
진짜 깨질 수 있는 거야 이거? 어, 더럽게 어렵네 게임. 진행이 안 되네 진행이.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보죠. 가보죠. 이렇게 된 거 깰 때까지 한다. 사 일차가 깨지나 내가 깨지나 보자. 배고파지잖아 소리 지르니까. 맹글 He's coming! 맞고 정면 늑대가 올 거니까 십일 번 감아놓고 벌룬 한번 봐주고 감아놓고 맹글이 움직입니다. 여기 있네요. 정면 늑대 꺼져. 맹글 벌룬보이 감아주고요. 와인더 팔 번 가서 토끼 토끼 칠 번 아 토끼! 어씨 엄청 빨리 왔네 토끼. 아 왜 안가? 너무한 거 아니야? 정도가 없네 애들이. 갔다. 아 토끼 있어. 늑대도 왔다. 늑대도 왔어. 아 안 왔네. 이 늑대 소리인 줄 알았는데. 토끼 안 가고요. 토끼가 안 가네요. 맹글이가 오른쪽 아래 있고요. 정면 토끼. 갔어야지. 이쯤 되면. 정상적이면 갔어야지. 늑대가 아니고 갔... 비정상이 아니네. 안 가. 아직 있습니다. 토끼! 맹글! 네 번 쉰다, 네 번. 돌아갔다. 돌아갔어, 돌아갔어. 벌룬보이. 없어. 없겠지. 지금 벌써 왔을 리가 없어. 오르골. 오르골, 오르골. 감아놓고. 아이고, 노래 부르지 마라. 친구야, 웃지 마라. 환풍기 소리 들린다. 벌룬보이. 십일 번 미리 감아놓고. 그럼 아직 시간 새벽 한 시 아직 멀었습니다. 네 시간 감아놓고 좌측 우측. 왔다!